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읽고 다 같이 사십칠 절 사십구 절까지 합독하시겠습니다. 때가 육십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아멘. 마지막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 말씀하심으로 예수님은 승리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마지막 일곱 번째 말씀을 하시기 전과 후에 나타난 현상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첫 번째로 온 땅이 어둠이 임하였다 그랬습니다. 낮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 세 시간 동안 온 땅이 어둠이 임하였습니다. 가장 밝은 시간, 정오의 시간, 그 시간대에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캄캄하게 만드셨습니다. 왜 그렇게 캄캄하게 만드셨을까요? 바로 죽음을 나타내는 겁니다. 하늘과 땅이 함께 캄캄해지는 시간, 세 시간 동안 온 땅이 가장 밝은 시간에 갑자기 열두 시부터 세 시간 캄캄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후 세 시, 바로 예수님께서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말씀을 외치기 직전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성소에서 휘장이란 것은 바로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막힌 담입니다. 이 지성소는 누구도 들어갈 수 없는, 오직 대제사장 외에는 들어갈 수 없는 이 자리를 예수님께서 운명하는 그 순간 바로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께서 운명하시면서 죄로 말미암아 막혀있는 그 담을 운명하심으로 통해서 그 담을 모두 다 허물으셨다는 뜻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께 마음껏 들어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 자리를 하나님께서 열어주셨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와서 마음껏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주님의 축복이요 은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운명하시는 그 순간에 백부장이 고백합니다. 이 백부장은 바로 십자가형을 집행하는 주관자입니다. 가장 마음이 완악한 자고 가장 간곡한 자입니다. 그런데 그 자가 지금 사형 집행자로 그 자리에 있으면서 낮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세 시간에 이루어진 이 사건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여섯 시간 계시면서 그의 모든 하는 말들을 이 백부장은 밑에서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 말을 듣고 운명하는 그 순간 땅이 진동하고 무덤이 열리고 그런 현상을 보면서 오늘 누가복음에는 사십칠 절 말씀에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로다. 이 사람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에서 운명하는 그 순간을 바라보면서 믿지 않는 이 사람이 그 밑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 사람은 의인이었도다. 그런데 마태복음에는 뭐라고 고백되어 있냐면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고백하지 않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아니 심지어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면서도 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도 아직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분도 있습니다. 예배 시작 내내 한 번도 입 열지 않고 가만히 앉아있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형 집행자인 이 백부장이 그 십자가에 일어난 일을 보면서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나님께 영광 돌렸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말씀을 들어야 되고 얼마나 많은 기적을 보아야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할까요? 그리고 네 번째, 오늘 본 말씀 보면 사십팔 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갔다 그랬어요. 왜 가슴을 쳤을까요? 그 가슴을 친 이유는 양심의 가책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은 진정한 의인인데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분이 아닌데 후회한다는 거죠. 근데 후회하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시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가슴을 치고 돌아간 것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가슴을 아무리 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 그 가슴 친 그 피멍밖에 들지 않습니다. 내 가슴을 치며 통회하며 하나님 나 때문에 주님 돌아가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친 그들입니다. 그리고 십자가 현장 속에서 다 와서 십자가에 죽는 그 장면을 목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온 사람들, 그 많은 사람들 중에 그 중에 가슴을 치며 돌아갔다 그랬어요. 여러분, 가슴을 치지 말고 하나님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믿으시기 바랍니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은 죽어도 마땅하다고 그 자리에서 저주하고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백부장처럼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된 일을 보고 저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인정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져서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질 일들을 바라보면서 아직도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진 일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아니라 사람이 한 일을 바라보고 그 된 일을 바라보면서 아직도 인정하지 않고 왜 저렇게 하느냐고 라고 비판하는 자로 있는 것이 아니라 이 교회가 세워지고 이렇게 이렇게 되어진 것은 이 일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목사가 하는 게 아니라 장로님이 하는 게 아니라 권사님이 하는 일이 아니라 집사님이 하는 일이 아니라 성도님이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오셔서 사십오 주년 지금까지 이 모든 일들 다 하나님께서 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하시고 계십니다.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모든 되어진 일, 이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저 십자가에 달리신 분은, 죽으신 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하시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근데 오늘 마지막 사십육 절 말씀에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마지막 기도입니다. 일곱 번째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다섯 번째, 예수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예수님께서 그토록 아버지라고 부르고 싶었는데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하나님 하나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일곱 번째 예수님께서 마지막 기도, 아버지 아버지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어제 한국에서 김영석 교수라는 분이 학술을 발표해서 강연한 내용이 신문에 올라왔었습니다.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백년을 살아보니 라는 책을 지으신 분입니다. 지금 올해 백 세십니다. 백 세. 백 세 된 그분이 강연장에서 아주 쩌렁쩌렁하게 강연하시는데 그 내용이 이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외면할 수 없는 기도, 그 기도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바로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을 부르면 반드시 하나님 외면할 수 없습니다. 백 세 된 그분이 지금 강연장에서 내가 지금 백 년 동안 살아와 봤더니, 백 년을 살아보니 하나님께서 외면할 수 없는 기도 한 가지가 바로 주기도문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예수님께서 기도의 제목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기도의 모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기도의 모델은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 기도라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계십니까? 얼마나 아버지라고 부르고 계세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중보 기도한 내용이 요한복음 십칠 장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다 같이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눈으로 한번 목도해 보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얼마나 아버지 외치시는지 요한복음 십칠 장 우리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교독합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대제사장의 중보 기도 내용을 어떻게 기도하시는지 우리 말씀을 읽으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일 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로 우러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하셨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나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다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부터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켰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게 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여 사옵나이다. 그들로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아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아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아버지를 몇 번 부르신 줄 아십니까? 세어본 적 없을 것입니다. 마흔 번 부르셨습니다. 사십 회. 여러분, 성경에 노아홍수때부터 예수님께서 승천하시 직전까지 이 사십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순절을 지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무덤 속에 계시는 시간이 마흔 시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흔 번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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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마지막 운명하시면서 아버지, 아버지 부르셨어요.
여러분, 원래 십자가는 여섯 시간 만에 죽은 십자가형이 아닙니다. 그때 당시에 가장 오래 달린 시간은 한 달까지도 달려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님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기이 여겼더라 그랬어요. 아니, 여섯 시간 만에 죽다니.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 한 가지. 예수님께서 여섯 시간 만에 죽으셨는데 옆에 좌우편 강도도 여섯 시간 함께 죽었다는 겁니다. 알고 계셨습니까? 십자가에 세 분이 동시에 함께 십자가에 오후 세 시에 함께 운명했습니다. 옆에 두 강도는 죽음을 확인하면서 다리를 꺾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창을 찔렀습니다. 왜요? 예수님 보니까 이미 운명하신 것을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확인한 겁니다. 왜 사십 회, 왜 아버지, 아버지 부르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아버지, 아버지 이 부르신 것을 시편 삼십일 편 오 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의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이 말씀을, 예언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마지막까지 일곱 번째 말씀도 하나님께 예언의 말씀을 이루시는데, 아버지, 아버지. 어쩌면 아버지, 아버지 부르시지 않았더라면 어땠을까요? 하나님 끝까지 외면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왜 여섯 시간 만에 하나님께서 그를 운명케 하셨을까요? 바로 아버지라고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이유. 두 번째 이유는 바로 그 시간이 하나님의 어린 양을 잡는 시간입니다. 근데 여러분, 구약시대 유월절 때 이스라엘 백성 출애굽할 때에 바로 열 번째 재앙 직전에 문지방에 우슬초로 어린 양의 피를 적셔가지고 문지방을 발랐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내가 목마르다 하실 때 병사가 우슬초를 가지고 그걸 찍어서 예수님 입에 대었다 그랬어요. 우슬초. 이거는 갈대입니다. 갈대를 우슬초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왜 그럼 유월절 사건에서 우슬초를 가지고 이 로마 병사가 알았는지 몰랐는지는 모르지만 우슬초를 가지고 그렇게 발랐을까요? 예수님 입에다 대어줬을까요? 그것은 이분이 바로 하나님의 어린 양. 구약시대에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린 양을 잡아서 구원받았지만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는 바로 당신 자신이 어린 양이 되셔가지고 우슬초를 가지고 입에 대시면서 이분이 바로 하나님의 어린 양, 이분이 죽으심으로 피 흘리심으로 온 인류를 구원받게 하셨다는 사실. 이 모든 되어진 일이 그냥 우연히 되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예언 속에서 말씀대로 이루어진 장면이 나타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버지, 아버지 마지막 부르신 순간 하나님은 예수님의 영혼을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삶의 자리에 곤고함이 있습니다. 아픔이 있습니다. 역경이 있습니다. 자녀가 돌아오지 않아서 가슴 아파하며 애타며 삼십 년째 기도하는 제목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정적으로 힘든 가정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사업장이 너무나 많이 힘듭니다. 그럴 때 예수님처럼 아버지라고 부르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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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돌아오게 하옵소서. 아버지 회복시켜 주옵소서. 아버지 고쳐주시옵소서. 부르신다면 어쩌면 예수님을 예수님 안에 부르신 것처럼 속한 시일 내에 여러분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기도를 여러분 자리에 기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우리 마지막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께서 마지막 하늘을 우러러 보시면서 기도하시듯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 주님 바라보시면서 찬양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주시고 늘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주님 바라보는 자에게 승리와 안식이 여러분 함께 하시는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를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